나 군생활할 때 우리 부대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야. 뭐 흔한 건 아니지만 내가 제주도에서 근무했거든. 신기하지? 아무래도 제주도는 섬이다 보니까 다 바다잖아. 그래서 해안 경계 근무라는 걸 나가거든. 그냥 보초 서는 거야. 혹시나 모를 북한군 침투나 뭐 잠수함, 수상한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주시하는 거야. 그런 걸 매일 밤마다 나가. 그리고 그땐 겨울이었고. 제주도 겨울이 그렇게 안 춥다고 생각하지만 바닷가라서 바람 때문에 그런지 너희들이 생각하는 것보단 엄청 추워. 그리고 눈이 자주 오진 않는데 또 올 때는 꽤 와. 잡소리가 길었지? 이제 얘기해줄게. 암튼 그날도 눈이 펑펑 오던 날이었어. 한창 꿀잠을 자다가 새벽에 그 사건 때문에 오대기가 출동하고 아주 난리가 아니었어. 그때 난 초봉 근무라서 일찍 근무 서고 들어와서 자고 있었어. 근데 갑자기 막 다 깨우더니 사망사고 발생했다고 하더라고. 난 진짜 북한군이 쳐들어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암튼 오대기만 출동하고 우린 내무실에서 무슨 일인지도 모르고 바짝 긴장한 상태로 완전 군장하고 대기하고 있었지. 그니까 곧 행정반으로 전화가 오더라고. 우선 결론만 얘기하면 같은 내무실을 쓰던 김병장이란 애는 죽고 권일병이란 애는 실신해서 병원으로 실려갔대. 사고를 당한 김땡땡 병장이랑 권땡땡 일병이라는 애들은 새벽 두 시였나? 그때가 근무였어. 초소 내부에 별다른 특이사항도 없고 누군가 침투한 흔적도 없고 공격한 흔적도 없고 해서 현장 조사한 그걸로 마쳤나봐.
그리고 김병장의 사인은 심장마비였나? 아니면 동사였나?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자다가 그냥 죽었다고 나왔나 봐. 그래서 그 현장에 있었던 권일병이 이 미스테리를 풀어줄 유일한 사람이었지. 실신해서 병원에 실려간 권일병이 깨어나기만을 모두들 기다리는 상황이었어. 그렇게 하루쯤 지났을까? 권일병이 깨어났어. 근데 얘 상태가 영 안 좋았다고 하더라고. 뭘 본 건지 충격을 먹어서 실어증에 걸렸다고 해야 하나? 물어봐도 넋이 나간 사람처럼 대답을 못했다 하더라고. 우리 부대 사람들, 헌병대들, 그 사건을 아는 모두가 어떻게 된 건지 궁금해 미칠 지경이었어. 그렇게 이틀이라는 시간이 흘렀어. 근데 권일병이 뭔가 결심을 한 듯이 얘기를 시작했대. 그리고 그의 첫마디는 조사관님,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 무조건 믿어줄 수 있습니까? 라고 했대. 정작 답답한 사람은 조사관이었으니 다 믿어줄 테니까 겪은 일 그대로 다 얘기하라고 했지. 그렇게 권일병은 끔찍했던 그날을 기억하듯 표정을 찌푸리며 몸이 떨려오는 것을 억지로 참으면서 얘기를 시작했어. 늘상 그렇듯 김병장이랑 권일병 둘이 앞번초 근무자들과 근무교대라고 근무를 서고 있었대. 그리고 원래 그러면 안 되지만 보통 병장급 정도 되면 후임병만 세워놓고 일이 있으면 바로 깨우라고 하고 구석에 처박혀 자거든. 그날도 김병장은 권일병이랑 잠깐 노가리 까다가 잔다고 하고 구석에서 잠들었대. 그래가지고 권일병 혼자 근무를 서고 있었지. 일병 때쯤엔 군기가 바짝 들어서 열심히 근무를 섰겠지? 그렇게 한 이십 분 정도가 지났을까? 내 그날의 기억으론 참 이상하리만치 눈이 많이 왔었어. 아무튼 권일병은 평소처럼 주변을 훑어보고 있었대. 근데 저 멀리서 거리조차 가늠할 수 없는 곳에서 이상한 형광색의 빛이 뿌옇게 보이더래.
그때까진 별거 아니겠지 하고 계속 그 형광빛을 주시하면서 다른 곳도 경계하는데 그게 정말 눈치를 채지 못할 만큼 아주 조금씩 다가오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는 거야. 권일병은 김병장을 깨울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것이 아주 느리게 움직이니까 조금만 더 지켜보자고 하고 기다렸대. 근데 진짜 그 형광빛이 나는 물체가 조금씩 다가오는 게 눈으로 보였다는 거야. 그제서야 권일병은 김병장을 깨우려고 불렀다고 하더라고. 김병장님, 김병장님, 일어나십시오. 김병장님! 라고 불렀지만 김병장은 일어나지 않더래. 그래서 속으로 욕짓거리라면서 그 빛에서 눈을 떼지 않고 쳐다보고 있었대. 근데 이게 조금씩 점점 다가오니까 점점점 형체가 보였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그 형체는 사람이었대. 꿈지락, 꿈지락. 사람이 엎드린 상태로 얼굴까지 바닥에 파묻은 상태에서 눈밭 위를 꼼지락, 꼼지락 거리면서 기어오던 게 보였다는 거야. 권일병은 저게 뭐야? 하면서 김병장을 다시 깨웠대. 원래 선임병을 깨울 땐 몸에 손을 대고 깨우면 개갈굼건이었는데 그따위 것은 생각도 안 나고 너무 무서워서 눈은 그 얼굴까지 땅에 처박고 있는 꼼지락거리고 있는 그 녀석을 보면서 김병장을 막 발로 찼대. 김병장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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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십시오! 공포 때문에 뒷일 따위는 생각나지도 않았대. 근데 그렇게 해도 김병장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초소 안에 있는 전화로 상황실에 전화를 걸려고 했대. 근데 전화기를 든 순간 전화기가 안 됐다는 거야. 앞에선 얼굴을 땅에 박은 인간이 팔 다리를 꼼지락꼼지락 거리면서 오고 있지. 전화는 안 되지. 김병장은 발로 차대도 일어나지도 않지. 아주 완전 미칠 것 같았대.
권일병은 어쩔 수 없이 혼자 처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으니 그 수상한 놈이 기어오는 동안 속으로 몇백, 몇천 번을 시뮬레이션을 했대. 가까이 왔을 때 수화를 하고 불응시엔 발포를 하려고. 그리고 이제 눈으로 정확하게 그 존재를 식별할 수 있는 곳까지 왔대. 근데 얼굴을 땅에 박은 상태로 꼼지락꼼지락 거리며 기어오는 모습은 똑같은데 그 수상한 새끼가 같은 군복을 입고 있었다는 거야. 권일병은 이게 뭘까, 이게 무슨 상황일까, 하필 자기 근무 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조종간 연발로 놓고 방아쇠에다가 손가락을 올렸대. 꼼지락꼼지락 거리며 기어오던 그놈은 결국 초소 근처까지 왔고 권일병은 신호호흡을 한번 내쉬고 수화를 했다는 거야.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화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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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새끼야! 대답해! 화랑이란 건 암구호라는 건데 야간에 신원 확인이 어려우니까 같은 병끼리 정해놓고 쓰는 거야. 암튼 권일병이 수화를 했는데 정체를 알 수 없는 그놈이 동작을 갑자기 딱 멈추더래. 원래 수화 삼 회 불응시 발포가 원칙인데 막상 총을 쏠려니까 망설여져서 한 번 더 수화했대. 손들어. 움직이면 쏜다. 화랑! 화랑! 하는 순간 처음부터 끝까지 얼굴을 박고 있던 그놈이 몸은 엎드린 상태로 얼굴만 슥 하고 들기 시작했다는 거야. 권일병은 잔뜩 긴장한 상태로 얼굴을 보려고 했지. 하지만 권일병은 그 새끼의 얼굴을 확인하자마자 기절을 해버렸대. 그 인간 같지도 않던 그 자식의 얼굴은 바로 옆에서 자고 있던 김병장이었다는 거야. 입이 아주 찢어질 만큼 끔찍하게 웃고 있었다고 하더군. 이 모든 얘기를 듣던 조사관은 권일병의 상태로 봐선 도저히 거짓말 같지 않아서 일단 권일병은 병원에서 쉬라고 하고 우리 지역에서 유명한 무속인에게 물어봤대. 조사관은 그 무속인에게 모든 걸 얘기해줬는데 그 무속인이 하는 말이 더 충격적이었어.
그 김병장이란 사람은 아마 권일병이 봤다던 그 형광색의 빛이 보였던 시점부터 이미 죽었을 게야. 원래 이승에 미련이 많던 사람이 죽거나 자기 죽음이 너무 억울하다 생각되면 같이 저승 갈 사람을 찾거나 아니면 살아있는 사람 몸속에 들어가려고 한단 말이오. 아마 김병장이란 사람은 권일병 몸속에 들어가려고 했나봐. 권일병이 기절한 게 천운이었지. 사람의 혼이 드나드는 통로가 눈 사이에 미간에 있는데 사람이 기절한다는 게 혼이 빠지는 거요. 육체랑 혼이 분리되는 거지. 그래서 그 혼이 육체를 못 빠져나가도록 스스로 그 통로를 막아버리는 게지. 조금만 더 늦게 기절했더라면 김병장이 권일병의 몸속으로 들어갔을 겨. 그 후에 그 무속인은 김병장이 죽었다는 곳에 와서 천도제를 지내줬고 권일병은 얼마 못 있다가 정신 쇠약이었나? 아무튼 복무 부적격 판정받고 의병 제대했어. 이 일은 내가 평생 가도 잊지 못할 거야.